그 날은 갑자기 찾아왔지. 그놈들은 무자비했고, 인간들은 무력했어. 인류는 형편없이 무너져간. 자이오니아, 버려진 자들의 도시지. 전성기에는 10만 명 이상이 살았던 곳이야. 와, 황무지 아래 건설한 도시라니! 와. 여긴... 무덤인 건가요? 아니 이곳의 주민들은 에너지 고갈로 잠들어 있는 거야 이대로 간다면 이 영원한 어둠 뿐이지 이봐, 우리를 도와줘 조심해! 리스팅되지 않는 내 네, 입구야! 아담, 뒤로 물러나! 이레거시는 믿을 수 없어요. 그렇죠. 그렇다고 말해줘요 여기 있는 누구죠그 손길이 닿을 적은 없어 모두 버려진 그렇그건 신상 모독이에요 릴리, 죠 그렇죠. 그렇기 위해 태어난 거야. 천국의 천사여, 이번에는 우리를 구원할 수 있겠는가? 英雄。